아, 예술이다.
아.
얘가 이제 굴국밥.
네.
네, 굴국밥.
와.
그리고 와, 굴순두부. 이야.
와, 진짜 지금 근데 보기만 해도 굴이 이렇게 쌓여 있어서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굴이 진짜 많이 들어가네요.
거의 국물보다 굴이 많을 정도로 굴이 엄청 들어가 있어요.
오. 야, 굴.
와, 어,
아.
굴이.
맛있겠다. 대박.
어마어마하네.
야.
아.
아, 저 정도면 찾아가서 먹을 만하죠.
그렇죠.
몸보신으로, 몸보신으로 기력 떨어질 때.
아, 국물부터. 아, 저는 국물이 가장 기대돼요, 지금.
아, 국물, 아. 아우.
국물.
아, 국물 많이 주시네요.
네.
어, 그, 만난
아,
야, 저 국물 하나.
지 오 분.
맛있겠다. 오, 저 뽀얀 국물 봐.
어우, 국물.
저게, 저게 시원하다니, 저게.
이야.
해산물이라서. 어, 엄청 시원.
먹고 싶다.
오.
와.
바다의 맛이 훨씬 더 잘 살아나는 것 같아요.
확 나요. 바다가 그냥 진짜 담겼다고 느낄 정도로 향이 되게 진하지 않아요?
그쵸? 지금 약간 태평양에서 수영하는 기분이죠?
<laughs> 네.
와, 오늘 저희 너무 잘 맞는데요?
와. 네.
아, 아, 그렇군요.
저 한번.
대박집의 맛을 표현해야죠. 데이트하면 안 되죠?
데이트하지 마세요.
음.
야, 이 녀석 봐라.
음. 하나도 안 비려요.
음. 뭐 비린 맛이 없- 왜 없지?
탱글탱글하죠. 이 모든 굴이 식감이 되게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음.
탱글탱글. 굴 자체가 이렇게 감칠맛을 내는 영양 성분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이렇게 엠에스지 같은 맛을 내는 성분이 있어요.
아.
근데 굴을 많이 넣을수록 그 감칠맛이 나오, 많이 나오는데 지금 보면 굴을 이렇게 많이 넣어서 약간 조미료가 필요 없지 않았나.
이 요리에 있어서는 진짜 신선한 재료가 최고거든요.
최고죠.
아, 그럼요.
이거는 딱 봤을 때 뭐 재료가 다 했네.
그럼,
예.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예. 음.
자, 굴 순두부 한번 먹어볼까요?
네.
예.
아, 순두부 진짜.
아유, 아순도 빨간색 못 참아. 아, 진짜 맛있겠다, 저건.
음. 음.
얘는 매콤하면서 그 풍미가 살아있어서 이거는 좀 육수의 비밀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제 생각에 사장님께서 굴을 많이 넣으셔서 그런 게 아닌가.
아, 굴을 많이 넣어서. 근데 굴이 진짜 국물이 안 보여요, 굴이 많아서.
와.
심심한 듯 하면서 바다 냄새가 더 많이 나지 않으세요?
아. 아, 이거 어떻게 하면 그 굴의 본연의 맛을 조금 더 낼 수 있을까? 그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진짜 배우고 싶어요. 노하우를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하셨는지.
아우, 야. 진짜 저 육수는 어떤 비법이 있는 건지 너무 궁금해요.
이 굴이 기력에 좋다고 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옛날에 뭐 카사노바도 되게 즐겨 먹었다고 하는데 대체 기력이 얼, 얼마나 좋은 건가요, 이게?
음. 네. 굴에 있는 아연이 이렇게 성호르몬에 관련해가지고 오래 사랑하려면 굴을 많이 먹어라.
네. 네.
<laughs> 굴을 많이 먹어라. <laughs> 라는 속담이 있대요.
아, 부끄러워라. 음, 그래요.
그래서 진짜 매일 오십 개 이상씩 챙겨 먹었다고 해요. 그래서 레오님도 오늘 오십 개 이상.
제, 저 오늘, 저는 오늘 먹을 필요 없는데.
<laughs> 네. 어, 어, 그러세요? <laughs> 그래서
뭐 하는 거죠?
둘이 데이트를 하고 있어. 리포터를 보냈더니 왜 데이트를 하고
아, 아, 이게 이제
어, 이게 사실
계세요? 상민 씨가 샘내잖아.
<laughs> 그래서 네.
자, 이거는 우리 집에 그냥 손님들 없을 때 드리는 음식인데 다 주진 않아요.
예? 예.
잘생기고 멋진 사람만 줘요.
아, 뭐 서비스를 주시네요?
어?
이게, 이게 뭐예요?
나 저,
이건 전복하고 사과하고 무친 거예요.
어, 나 저거 진짜 좋아하는데.
아,
전복 샐러드.
하고 이것까 이건 뭐예요?
아니, 아, 잠시만. 이거,
이건 갑오징어인데 야채하고 같이 곁들여서 드세요.
아, 저 이거.
네.
우와!
아니
아니, 사장님.
네.
지금 너무 많은데?
아니, 이건 진짜 아닙니다. 저 이, 이거, 아니.
자, 그냥 이거 일단 빨리 드세요. 맛있게.
나중에 비, 비용 청구 중에
아니.
네, 비용 청구 안 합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
서비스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너무 많았어요, 매일보다.
맞아요. <laughs>
와.
와.
서비스 메뉴가 저렇게 매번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면 망하죠, 그러면.
예.
<laughs> 아, 그건 아니고, 예. 어, 계절별로 메뉴 새로 준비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 조금씩 맛 어떠시냐고 평가해 달라고 드리는 거지 매일 저렇게 주진 않습니다.
음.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laughs>
아유.
이게 무슨 상황이지?
와. 네, 이거 좋은 상황입니다.
<laughs> 아니, 좋은 상황이긴 한데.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얘기해 주세요.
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아, 예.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laughs> 고칠 거 고치겠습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야, 이래서 해가 지면은 이모카세라고 하는군요.
이모카세. 그때그때 이제 이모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음, 그래.
아, 근데 초면인데 실례지만
네. 네.
나이가 궁금해가지고 혹시.
어, 저는, 근데 저보다 어리실 것 같은데 저는 구십 년생, 서른다섯 살이에요. 서른다섯 살.
아.
아, 저는 그, 한 구십칠 년생.
어?
아니, 이상한 얘기 두고, 너 뭐, 왜, 너, 레오,
어, 어, 아니, 이, 아니, 비법, 그러니까 이
왜 그러는 거야, 둘이 도대체.
뭐,
미의 비법도 알아야 되잖아요.
아유.
굴밥 시그널이야, 뭐야?
아우, 둘이, 아우.
사장님 계산할게요.
누나가 내는 거야? 아.
아, 민지 앞으로 레오 만나지 마.
<laughs> 네, 셰프님. <laughs>
아, 누나 너무 잘 먹었어요.
네.
영수증 꼭 주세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너, 네.
밥 사주는 예쁜, 예쁜 누나가 있긴 있었군요, 이 세상에.
아, 맛있게 드셨다니 다행이에요.
아, 아, 그러면 이제 보통 이쯤에서 비법 사냥을 하거든요.
네.
같이 저랑 저희 주방 데이트.
아, 주방에 가서.
아,
다음에 또 뵐게요, 레오님.
아 이, 이렇게 가신다고요?
<laughs> 네.
아, 저 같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저, 저기요?
차였구만.
네. 그래, 거기까지였어.
아, 이렇게 보니까 너무 웃긴데, 이렇게 하니까. <laughs>
거기까지였어.
비법을 좀 알아보도록 할까요?